이른 아침 통근버스에서 내린 노동자들이 줄지어 출근하는 이곳은 목포 에이치디현대 삼 호 조선소입니다. 조선소 곳곳에서 배를 블록 단위로 나눠 제작하는 작업이 한창입니다. 완성된 블록을 도크에서 이어 붙이며 배를 완성합니다. 각 도크마다 빈자리 없이 작업 중인 선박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. 이쪽 유조선은 내년 상반기에 완성될 예정이고 저쪽 반대편의 엘엔지선은 지금 마무리 작업 중입니다. 오랜 기간 침체를 겪은 우리 조선업은 최근 슈퍼사이클에 올라탔단 말이 나올 정도로 업황이 개선됐습니다. 이곳 역시 앞으로 삼 년치 일감이 쌓여 있습니다. 특히 화석연료 전도사를 자처한 트럼프가 집권하면서 엘엔지 등을 운반하는 선박 수주가 늘 거로 기대하고 있습니다. 하지만 문제는 이 많은 일감을 감당할 인력이 없단 겁니다.
계속 피로가 누적이 돼요. 피로가 누적이 돼요. 사람은 없고 그럼 있는 사람을 가지고 어떻게든지 공정을 맞춰내야 돼. 한국 사람 어디 데리고 올 데가 없어요.
이 년 전부터 외국인 노동자를 많이 뽑은 이유기도 합니다. 어느새 삼천육백 명까지 늘어났는데 조선소 곳곳에선 여러 나라 국기와 언어가 눈에 띌 정도입니다. 하지만 이들을 숙련 기술이 필요한 용접 등에 투입하기는 쉽지 않습니다.
한 삼 년 정도 하면 그래도 이제 기본적인 용접을 한다. 이 친구들이 이제 자기 나라 가야 돼.
결국 꺼내든 대안은 로봇입니다.
일단 사람이 없습니다. 그 다음에 용접 잘하신 분들은 나이가 또 들으셨고요. 그 다음에 젊은 친구들이 안 오고요. 이제는 대안이 없어서 이 로봇으로 기계화 안 하고서는 중국이라든지 다른 조선소에 우리가 경쟁력을 못 가집니다.
공장 안으로 들어가 보니 이미 로봇 여섯 대가 홀로 용접을 하는 상황. 노동자 한 명은 용접할 철판 길이 등을 입력한 뒤 지켜봅니다.
사람이 하게 되면 아침부터 저녁까지가 일률적으로 나올 수가 없습니다. 근데 이 로봇은 항상 같은 조건으로 용접을 하기 때문에 뭐 하루에 백 가지의 용접을 하더라도 품질은 거의 같다고 보시면 됩니다.
오후 다섯 시 외국인 노동자들도 퇴근하고 이제 조선소에 남은 건 이십사 시간 일하는 로봇입니다. 국내 대표 노동 집약적 제조업인 조선업이 사람에 의존하지 않는 방향으로 빠르게 바뀌고 있습니다. 제이티비씨 정혜성입니다.